서울 도심 속 사람들의 바쁜 일상이 끝나고 지친 몸을 달랠 수 있는 푸짐한 음식과 나를 위로해 줄 수 있는 술 한 잔이 생각날 때면 평범하지만 결코 평범하지 않는 포차 하나가 문을 엽니다. 사람들의 시선은 신경 쓸 필요 없고 언성을 높이지 않아도 서로의 목소리에 집중할 수가 있습니다. 이곳은 십이 층 신혼집 거실 한켠에 자리하고 있고 주인장은 황철순입니다. 그런데 잠깐만요. 이곳에 오시려면 몇 가지 약속을 해주셔야 합니다. 사연은 꼭 필수로 챙겨주셔야 되고요. 제 와이프와 아이를 배려해 주실 수 있어야 합니다. 맛있는 안주와 술, 그리고 사연이 담긴 철순포차. 곧 여러분들께 오픈합니다. 자, 함께 하시죠. 철순 coming soon.